내가 지나간 자리엔 하, 재만 남지.
<laughs> 진짜 울고 싶다. 어, 울고 싶어요. 아, 오늘 아까 방송을 그대로 껐어야 됐어. 괜히 저기 컨텐츠 유기한다고 해놓고서 그냥 와가지고. 아, 일단은 가봅시다. 어, 네트워크도 많고 지금 핑도 마, 많이 터지는 거 보이나요, 혹시? <laughs> 아, 발로란트 이번에 업데이트되고 나서 바뀌어가지고. 음.
여기다. 함정이 파괴됐어.
와, 네트워크 평균 핑 높음. 야, 어머.
비지점 적 다수 발견.
컨텐츠 유기는 안 했어요. 어, 오늘 컨텐츠 유기는 안 했는데
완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재장전 중.
그냥 오늘 안 하는 게 나, 낫나 봐요. 예, 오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듣는 사람 또 있네?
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
오늘 계속 세 판 내내 삼 연패 하면은 오늘 그냥 방송 끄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봐, 나는.
저 엄마 찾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아, 이거 신속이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봐요, 저는 오늘. 알에스? 어, 알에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볼 수 없을걸?
아, 또 마지막 얘구나.
이거나 먹어라.
안 됐지만 우리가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
좀 전에 세이지는 적들을 씻는 겁쟁이에 불과해.
생로병사의 길. 생로병사의 비밀. 잠이 보약이다.
용기는 어디다 버리고 왔냐?
아, 그치.
어?
보약을 엎어버려, 아주 그냥.
총이다.
보약을 엎어버려요.
이 몸이 사금이지.
아, 잠이 보약인데 자, 잠도 안 자고. 나 원래 이렇게까지 그 예민하지 않았는데 잠을 안 자서 그런가 봐.
재장전 중.
어, 원래 이 정도로 예민하진 않았는데. 아이쿠. 나이스. 얜 뭐하, 넌 뭐 하세요? 여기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되겠다. 잠이 보약인가 봐. 그, 이 판하고 가야 되겠어요. 자, 어, 잠을 자야 될 것 같다. 나 오늘 네 시간 했거든요. 어, 네 시간 했으니까 오늘은,
스파이크 설치.
잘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이 판만 끝나고 꺼야 될 것 같아. 아닌가? 네 시간 안 했나? 나 몇 시간 했더라?
전반전 최종 라운드.
가진 거 다 써버려. 어차피 마지막이야.
아니구나. 세 시간, 세 시간밖에 안 했구나. 어, 세 시간, 오늘 세 시간 했는데, 그, 오늘은 세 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제트의 날개를 꺾어버리겠어.
예. 사실 충분은 모르겠지만,
안녕.
눈을 가려주지.
일단은,
조심하라고.
이거나 먹어라.
그니까 키 크려나 보다.
파!
어이쿠야.
벽 올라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코. 여기서 더 키 크신다.
저리 비켜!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나, 나쁘지 않을 수 있어. 얘네 자꾸 비로 오는구나.
공수 교대.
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
흠. 근데 우리도 B로 가면 그거 할 것 같으니까 A로 가, 갈까? A로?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어. 얘네 자꾸 B로 오거든? 얘네 B에 있다니까? 이백 퍼센트?
A의 적발견 여기.
아, 얘, 얘네 여기 막아놨네? 어머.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그냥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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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예, 오늘은 이거 끝나고 갈게요. 예. 오늘 상태가 영 파이다. 안 좋아, 상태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괜찮은 거 아니고?
지금 렉도 많이 걸리고, 오늘은, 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니까 졸려서 뇌에도 내, 렉이 생기나봐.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어차피 거기 있을 텐데, 어.
클럿.
총 아껴요. 그래. 어, 됐다.
가자, 제트. 우리 둘이 함께라면 절대 질 수가 없어.
흠. 아니, 선택을 했는데 왜 안 뜨, 아, 됐다.
이건 고향에 있는 가족을 위해서야.
어머, 핑, 핑은 예술이고, 네트워크도 예술이고, 어머.
<laughs> 안 해.
이제 못 뛸걸?
어, 그냥 빨리 자러 가는 게 제일 나, 나을 것 같아. 킹반이 넣어서 오고. 그게 나을 것 같아. 제일 지금 상태가 영 파이야. 좋지 않아. 그러니까 압도적이네. 핑 계속 터지는 거 보여요? 아, 요새 발로란트만 키면 계속 핑이 터진다니까?
장치 작동 중단. 저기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했고.
녀석들이 실수했어. 이때 눌러버려야 돼.
음, 빨리 이기자, 얘들아. 비록 내가 일 킬이지만 이기자.
자, 가자.
<laughs> 비록 내가 일 킬이지만 이깁시다. 화이팅 합시다. 내가 가서 몸 대줄게. 내가 가서 와. 아, 여기 그거 되겠니?
뒤에 적발견. 여기다.
충격파 공격!
함정 발각.
대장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뭘까?
연막 투하. 똑똑해봐라.
궁극기 준비 완료.
A 지점 적발견!
내가 비록 일 킬이지만
연막 투하.
뭐야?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A의 적 발견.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거의 다 차려줬는데. 에헤이. 까비 까비.
매치 포인트.
잠깐, 융합 전지 좀 바꾸자. 좋아, 내 팔은 준비됐어.
매치 포인트면 오딘 들어야지. 오딘에.
여기 스파이크다.
아, 스파이크 안 드냐고.
봐주지 않겠어.
조심해.
예, 좋아, 가자.
볼 수 없을걸?
눈 가려라!
연막 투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음, 평균 핑 높음 네트워크 문제. 나 평균 핑이 지금 백삼십이 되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어머. 뭐야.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점수를. 나 언제 삼 킬 했어?
단판 승부전.
서둘러! 얼른 총맛을 보여주고 싶다고!
삼 킬이나 했구나 내가 그 사이에. 지금 방송도 버퍼링 있어요. 아이고, 빨리 일찍 가서 잘하는 신호다. 어. 발로도 나를 버리고. 어머, 진짜 너무들 안 해. 게임이 다 버려 나를. 아니, 요새 발로란트 핑이 왜 이렇게 생기지? 핑이랑 네트워크 문제가 지금 난리 났어. 저만 요새 발로란트 할 때 이래요?
자, 그럼 가보자고 친구들.
어쩔 수 없지. 어, 어쩔 수 없지.
여기야.
뇌진탕이다! 싹 쓸어주지!
어! 장기사님 어서 오고요. 안녕, 안녕.
뒤에서 적발 안 보일까? 재장전 중!
운반자가 처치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뿌이뿌이뿌이. 아이쿠.
수비팀 승리.
<laughs> 며칠 동안 하신 걸로 봐선 발로 숨어갔긴 해요. <laughs> 아, 근데 바, 아, 그쵸, 그쵸. 맞지. 내가 또 발로만 하지 않지. 어, 저, 그거, 그, 펜킨도 잡고, 다양하게 잘 잡았어요. 예. 그리고 발로를 끄겠습니다. 지금 상태가 영 좋지 않아요. 어, 상태가 영, 영 좋지 않아요. 방송도 상태가 좋지 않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요? <laughs> 그 지금 멘탈이 영 존재하지 않는데? 어, 멘탈이 많이 갈렸어요, 오늘. 오늘 방송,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어, 다들 와줘서 고맙고, 내일은 쉬고, 금요일날에, 어, 일찍 와요. 금요일날 일찍 오니까 그때 봐요. 안녕. 아, 그니까 키 커야죠. 안녕. 해봐. 안녕, 안녕.